장대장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장대장입니다. 집값에 영향을 미치는 요소는 여러 가지 요소가 있겠지만 오늘은요, 자, 소득에 따른 집값과의 관계. 네, 그동안 소득은 얼마나 올랐고 또 집값은 얼마나 올랐고 또 앞으로의 전망에 대해서 예, 같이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서울시의 예, 일 인당 개인소득을 한번 보겠습니다. 여러 가지 지표가 있습니다만 일 인당 개인소득을 보면, 자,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를 보면 오십 퍼센트가 올랐습니다. 천오백사십만 원에서 평균 일 인당 개인소득입니다. 어, 이천십팔 년까지 이천삼백삼십만 원, 오십 퍼센트가 올랐고요. 요게 아파트 통계는 이천십이 년부터 공식적인 통계가 있기 때문에 이걸 보시면 조금 전에 통계 이천십팔 년 일월까지로 보면은 이천십이 년부터, 그러니까 이천팔 년부터 있어야 되는데 이천십이 년부터 보면 이십사 퍼센트인데, 아, 아시다시피 이천팔 년에 금융위기 이전에는 아주 고점이었습니다. 그리고 나서 떨어졌기 때문에 집값도 거의 오십 퍼센트 가까이 예, 올랐다 이렇게 볼 수가 있을 것 같고, 지금 통계상으로 보이는 이천십이 년 일월부터 해서 이천십구 년 일월부터 일월까지 하면 오십 퍼센트인데 그때 소득은 또 어떻게 됐느냐 보면, 자, 그때 이천십이 년부터 십구 년까지로 지금 같이 비교를 해보면 이십삼 퍼센트. 그러니까 이천십이 년부터는 집값이 떨어진 상황에서 이천십구 년까지 올랐기 때문에 더 훨씬 많이 올랐죠. 그렇기 때문에 오십 퍼센트가 올랐고 소득은 이십삼 퍼센트 밖에 안 올랐는데, 어, 이천팔 년부터 십팔 년까지 비교를 그냥 해보자면 단순하게 소득이 오십 퍼센트 오를 때 집값도 아파트값도 서울시 거의 오십 퍼센트 올랐습니다. 그런데 그 다음에 그 다음 소득은 큰, 어, 변화가 없었는데 이천십구 년 이 집값 어떻습니까? 일월 이후 이천이십 년 작년에 또 임대차법 삼 법 이천십구 년도 많이 올랐고요. 이천이십 년도 많이 올랐고요. 이천이십일 년 더 많이 올랐습니다. 가장 많이 올랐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최근에 보면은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팔 년까지는 소득이나 집값이 약 오십 퍼센트 비슷하게 올랐다. 근데 이천십구 년 일월 이후 통계를 보면은 소득 대비해서 집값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다. 자, 그러면 집값과 이 소득이 똑같이 비례하지는 않지만 최근에 이 소득 대비해서 집값이 엄청나게 많이 올랐기 때문에 과연 이거를, 어, 지탱할 수 있느냐. 그런 측면에서 볼 때 평균 소득은 그렇지만 이 양극화가 더욱 심화됐습니다. 이 아이티 기업이라든지 뭐 물류 배송하는 뭐 그런 쪽 업체라든지 이런 쪽은 많이 벌고 또, 어, 민간 자영업자 서민들은 또 많이 지금 어려운 상황. 그러니까 그렇게 되기 때문에 저 지금까지는 돈을 많이 뿌려서 작년 올해 지금 또 내년 초에 뭐 오십 조를 뿌린다, 백 조를 뿌린다 이런 얘기가 나오고 있는데, 이런 돈들이 이 양극화를 점점 점점 결국에는 심하게 한다. 없는 서민들은 다 소비를 하지만 있는 사람들 더 많이 벌어서 더 부를 추측하고 또 이 그 부를 가지고 집이라든지 상가라든지 건물들을 사는 이 실물 자산이 훨씬 더 많이 올라가는 좀 그런 상황이 되고 있기 때문에, 자, 이 양극화, 지역에 따른 양극화, 이걸 충분히 우리가 검토를 해야겠다. 이 지역에 따라서 소득 수준이 많은 사람들이 어느 지역에 부동산을 사느냐, 그 다음에 이 지역에 따라서 어느 쪽이 공급이 많이 되느냐. 제가 늘 말씀을 드리지만 삼기 신도시가 입주하게 되면은 상당히 집값 조정에 따른 그걸 대비를 해야 된다. 공급은 상당히 지금 많아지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가 이런 부분을 얘기해 볼 수 있겠죠. 작년, 재작년에 그러면 갑자기 집이 부족해서 집값이 이렇게 많이 올랐냐? 그건 아니잖아요. 서울시가 갑자기 집이 부족했습니까? 이게 결국에는 심리입니다. 심리가 어디로 흘러가느냐. 심리가 집값이 올라간다고 하니까 영끌해가지고 갭투자해서 집을 사는 사람도 많아졌고, 잠잠고 있다가 집값 떨어지면 살려고 했던 사람들이, 이런 심리가 많이 더 집을 사게 만들었던 건데, 이 양극화에 따른 이렇게 영끌해서 사는 분들은 또 예, 금리가 인상이 되면 그 부분에 대해서 충분히 또 조정받을 그런 지역이 또 나올 수도 있다. 자, 그런 측면에서 볼 때 전반적인 이 집값이 떨어지냐 올라가냐 보다는 어떤 지역적 특성, 거기에 따라서 집값이 올라가는 지역이 있을 것이고 떨어지는 지역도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어 최근에 많이 올라간 피로감이 있기 때문에 한 몇 년 정도는 어 올라갔다 떨어졌다를 반복하다가 어 다시 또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양상도 벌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무조건 집값이 떨어진다, 무조건 올라간다, 거기만 가지고 무조건 결정을 할 게 아니고 여러 가지 상황을 지켜보면서 여러분들이 판단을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소득과 집값과의 관계에 대해서 분석을 해보았습니다. 여러분들 결정하는데 도움이 되셨길 바라겠습니다. 지금 뭐 해외 부동산도 여러분들에게 정보를 주기 위해서 해외에서 수십 년 정도 하는 실내에 있는 베테랑 그런 분들하고 방송을 하시면서 여러분들의 여러 가지 부동산을 보는 눈을, 그 체력을 키워드리고 있습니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상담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바랍니다. 감사합니다.